오늘은 이천이십 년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뭐 추수감사절의 유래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주에도 잠시 언급을 드렸는데 뭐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천육백이십 년 백이 명의 영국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신대륙 미국으로 건너갔는데 낯선 환경에서의 새로운 삶은 결코 녹록치 않았습니다. 도착하기 전에 이미 사망자가 발생했고 이주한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았을 때 무려 절반에 달하는 사람들이 추위와 질병 등으로 인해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절망하지 않고 밭에 씨를 뿌리며 농사를 지었고 드디어 첫 수확을 거두게 되었을 때 다음과 같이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많은 친구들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했던 것보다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첫 열매를 드립니다. 절반의 사람들이 죽었는데, 가족이 죽고 친구가 죽고 동료가 죽었는데 어찌 참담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이들은 첫 열매를 드리며 감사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입니다. 이들은 감사 예배를 드린 뒤 주변의 원주민들을 초대해서 음식을 함께 나누었는데 약 구십 명의 원주민 인디언들이 칠면조 구운 요리와 호박파이를 가지고 와서 함께 친교를 나누었고 이것이 유래가 되어서 추수감사절엔 칠면조 요리를 먹는 것이 풍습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감사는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의 책에 보니까 감사를 이제 세 단계 감사로 나누었어요. 일 차원 감사는 만약 감사입니다. 만약 우리 남편이 승진한다면, 만약 우리 아이 성적이 쭉 오른다면 감사하겠다. 뭐 이러한 그 조건이 붙은 감사, 일종의 기복적 감사죠. 이 차원 감사는 때문에 감사합니다. 우리 남편이 승진했기 때문에, 우리의 성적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드리는 감사. 그러니까 이유가 붙은 감사, 결과적 감사죠. 마지막 삼 차원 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일이 잘 안 풀려도 드리는 감사, 그 절대적 감사죠. 조건과 없는 절대적 감사죠. 범사에 감사하라는 성경의 말씀은 이러한 절대적 감사드리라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린 그 영국 청교도들의 감사가 곧 이러한 절대적 감사였는데, 여러분, 정확히 말한다면 절대 감사라는 것은 그 인간의 관점으로 볼 때 조건과 이유가 없다는 말이지, 영적인 관점에서 말한다면 이건 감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드리는 감사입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 역시 뭐 무조건 감사하라, 덮어놓고 감사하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덮어놓고 감사한다면 그게 로봇 감사지 그게 진짜 감사하겠어요? 감사 안 하면 두드려 맞을까 봐 하는 감사, 그게 억지 감사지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은 믿음의 눈을 뜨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믿음의 눈을 뜨고 보면 범사, 즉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 그 은혜를 깨달음으로 감사하라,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예, 맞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다 은혜입니다. 사는 것도 은혜고 죽는 것도 은혜입니다. 잘 되는 것도 은혜고 안 되는 것도 은혜예요. 평탄한 것도 은혜고 고난의 길도 은혜입니다. 그러하기에 진정한 믿음 지닌 사람은 그 은혜로 인해서 범사에 감사하는 절대적 감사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서두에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말씀드렸는데 미국의 역사를 보면 추수감사절이 계속 이어지며 지켜진 것은 아니었어요. 몇십 년 동안 지켜지지 않고 폐지된 적도 있었는데 이를 다시 복원시킨 사람이 링컨 대통령이었습니다. 링컨 대통령은 천팔백육십삼 년 추수감사절을 국경일로 선포하면서 다음과 같이 국민들에게 호소했습니다. 미국의 부와 국력은 다른 어떤 나라보다 더 크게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습니다. 그는 이 연설을 하면서 미국을 위기의 국가로 정의했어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는 위기에 빠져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동일한 상황 가운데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우리의 위기는 그 무엇이 부족한 데 있다기보다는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오죽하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수학 문제는 받은 은혜를 계산하는 것이다, 뭐 이런 말이 있겠습니까? 그만큼 받은 은혜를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는 풍자적인 말이겠죠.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이 세상에서 제일 쉬운 문제가 받은 은혜를 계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은혜이기에 은혜 아닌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은혜는 간구해서 받는 게 아니고 이미 주어진 것 깨닫는 것입니다. 이미 주어진 은혜, 이미 받은 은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에 감사함으로써 더 큰 감사의 조건으로 채움받고 더 큰 은혜로 채움받을 수 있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중국 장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제가 적어왔는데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외발 짐승 기는 노래기를 부러워하고, 참고로 외발 짐승 기는 그 발이 하나밖에 없는 전설 속의 동물입니다. 발이 많은 노래기는 발이 없어도 빨리 가는 뱀을 부러워하고, 뱀은 발도 없고 모양도 없으면서 빠른 바람을 부러워하고, 바람은 조용히 있으면서도 멀리까지 볼 수 있는 눈을 부러워하고, 눈은 보지 않고도 많은 것을 아는 마음을 부러워한다. 그리고 마음에게 물었더니 자신이 가장 부러워하는 것은 전설 속의 동물인 기라고 대답했다. 이게 지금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신의 행복은 알지 못하고 남의 떡만 크게 보는 우리 자신에 대한 비유입니다. 서강대 영문과 교수였다가 몇 년 전에 이제 암으로 세상을 떠난 고 장영희 교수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생전에 이제 병원에 입원해 있던 시절, 그 입원하기 전, 그 매일 아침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뭐 차를 타고 출근하고 출근해서 일하고 뭐 그런 일상의 삶들 있잖아요. 그 평범한 일상, 그게 미치도록 그리웠다고 합니다. 나의 평범한 일상의 삶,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누군가에겐 미치도록 부러운 행복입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그것이 감사의 조건이라는 것을 모를 때가 너무 많습니다. 어떤 청년이 맥도날드에서 이제 햄버거를 사서 야외에서 먹고 있는데 자동차 한 대가 그 맥도날드 앞에 멈추더니 어느 여인이 내려서 그 햄버거를 사서 차 안에 있는 남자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청년이 이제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부러워하면서 말합니다. 야, 나도 저런 그 예쁜 여인이 비서로 있어서 모든 걸 다 챙겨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자동차 안의 남자는 부러운 눈길로 그 청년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야, 나도 저 청년처럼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어서 내가 직접 햄버거를 사기 위해 이곳에 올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나도 저랬으면 하고 아쉬워하는 나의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미치도록 부러운 행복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단 내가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어느 책에 보니까 사람의 심장은 하루에 약 십만 번 정도 뛰고, 그리고 몸속의 혈액은 하루에 약 이억 칠천만 킬로미터를 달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약 하루에 이만 삼천 번 정도 숨을 쉬게 되는데, 이걸 우리가 인위적으로 노력해서 하는 게 아니고 몸이 다 알아서 합니다. 몸이 다 알아서 해요. 그런데 만약 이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약간의 차질이 생기면 생명은 치명적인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도 우리는 아무 이상 없이 이날까지 살아왔잖아요. 이게 숨 쉬고 살아있는 거, 이게 그냥 당연한 것 같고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하나 따져보면 사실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감사하지 못하죠. 하긴 뭐 특별한 은혜를 체험해도 감사하지 못할 때가 많으니까 평범한 일에, 당연하게 보이는 일에 감사하기를 기대하는 것은 무리일지도 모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출애굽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그런데 이들은 출애굽에 놓고도 감사하기보다는 불평했어요. 뭐 물이 부족하다고 불평하고, 먹을 게 좀 시원치 않다고 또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더니, 왜 우리를 출애굽시켰느냐, 우리 돌아가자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감사의 조건을 불평의 조건으로 알았습니다. 이들은 가나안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우리 절대 못 이긴다, 못 들어간다, 돌아가자 결정했는데, 사실은 가나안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들에겐 감사한 일이고 잘된 일이었습니다. 어차피 승리는 하나님이 보장해 놓은 이상 강한 대적 만날수록 좋은 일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논리입니다. 만약에 우리나라 국가대표 축구팀이 저 초등학교 팀 하나 불러가지고 이겼다고 쳐봅시다. 그거 자랑할 수 있겠어요? 불러서 경기한 것 자체가 창피한 일이죠. 국가대표팀이 초등하고 붙었으면. 근데 만약에 세계 최강팀을 압도적으로 이겨서 우승했다. 그러면 그 영광된 승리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원리예요. 하나님도 이스라엘에게 영광된 승리를 주기 위해서 이 보잘것없는 부족 이겨봤자 그 소문 안 나요. 빛이 안 돼요. 그런데 강한 대적들 다 이기면 열방 위에 그 이스라엘의 이름이 뛰어나게 빛나게 되잖아요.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그렇게 열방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앞으로 그 주변의 모든 대적들로 하여금 감히 이스라엘을, 야, 이스라엘은 대단한 민족이야, 저 민족과 감히 싸웠단 큰일 나, 함부로 넘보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일부러 강한 대적들과 맞붙도록 하신 겁니다. 어차피 승리는 다 보장돼 있으니까 더 감사한 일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저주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 사건으로 이들은 진짜 가나안에 못 들어가고 사십 년을 광야 방황하다 생을 마치는 그런 운명으로 바뀌게 되었지만 이 사건 이전부터 이미 이들의 실패는 예견이 된 것입니다. 이 사건 이전부터 사사건건 감사하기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할 때부터 이미 이들의 몰락은 예견이 된 거예요. 감사하는 자는 영적으로 승리하게 되고 불평과 원망에 익숙한 자들은 결국 영적으로 몰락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단이 하와를 유혹할 때, 야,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라고 말을 건넸습니다. 하나님이 이러신 적은 없죠. 정반대죠. 하나님은 모든 나무 열매 먹지 말라 이런 적 없어요. 반대로 모든 나무 열매 다 먹을 수 있도록, 세상 모든 것 다 가질 수 있도록 다 허락했어요. 그러면서 딱 하나, 저거 하나만큼은 먹지 말라 하셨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하와는 이러한 질문을 드리면서 아, 그거 아니야, 시정할 생각을 안 하고 오히려 자기가 한술 더 떠요. 선악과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다. 정령 죽으리라 하셨다라고 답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지 만지기만 해도 죽는다라고 하신 적은 없어요. 그런데도 하와는 과장을 해도 한참 과장을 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사실을 왜곡하고 아주 은근한 불만을 토로합니다. 벌써 이때부터 범죄는 예견이 된 겁니다. 만일 하와가 정말 모든 나무 열매 먹지 말라고 하셨어? 이렇게 사단이 이간질할 때, 아니야, 누가 그런 소리해? 반대야. 하나님은 딱 하나만 빼놓고 모든 것 다 나에게 주셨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이러한 자세를 보였다면 사단도 감히 그 이상 시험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모든 것을 딱 하나 빼놓고 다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러니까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를 다 주신 은혜에 감사하기보다는 모든 것 가운데 딱 하나 안 주신 거, 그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 안 주신 거, 그거에 불만을 품다 보니까 결국 여지없이 몰락하게 된 겁니다. 벌써 이때부터 몰락은 예견된 거예요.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에 익숙하다면 이미 위험한 길에, 영적 실패의 길에 접어든 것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생활하면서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휴지통이나 쓰레기통, 배출구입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컴퓨터에도 휴지통 있잖아요. 그래서 버릴 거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정말 필요한 곳에 쓰레기통을 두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하루하루 판단하고 결단을 내려야 하는 나의 뇌와 마음에 쓰레기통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영적 싸움을 벌여야 하는 그 영혼과 심령에 쓰레기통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원망과 불평, 이것들 빨리빨리 쓰레기통에 처리하지 못하고 그냥 계속 쌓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계속 쌓아가니까 점점 더 심해지고 많아지겠죠. 이거 계속 방치하다 보면 치명적인 결과 맞이하게 됩니다. 버릴 건 빨리 버려야 됩니다. 대신 간직할 건 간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는 은혜의 마음, 사랑의 마음, 감사의 마음은 계속 간직하며 쌓아가시되 사단이 주는 그 원망의 마음, 불평의 마음 빨리빨리 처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온전한 신앙생활 되고 그래야 영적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감사가 더 큰 은혜를 부르고 감사가 결국 영적 승리를 부르기 때문입니다. 원망과 불평은 삭제하시고 늘 은혜를 깨달음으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금 은혜를 깨달음으로 감사하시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뭐 무조건 하는 게 아닙니다. 덮어놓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그건 감사가 아니에요. 한 가지만 하세요. 늘 간구하십시오. 주님, 저에게 믿음의 눈, 영적인 눈 열어주십시오. 보아야 될 거 보게 하십시오. 그럼 보게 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감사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진짜 감사입니다. 믿음의 눈을 뜨시고 은혜를 봄으로써 그 은혜로 인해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승리하며 주님이 주시는 더 큰 은혜, 더 큰 감사의 조건으로 늘 체험받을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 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처음 익은 것을 드리라 하셨고 십사 절에서는 첫 이삭의 소제를 드리라 하셨습니다. 십이 절에 처음 익은 것은 처음 추수한 밀을 말하고 십사 절에 그 첫 이삭의 소제는 그 보리의 첫 이삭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첫 열매를 드리며 제사하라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구약의 추수감사 예배입니다. 우리가 오늘 추수감사절이기 때문에 추수감사절을 지키라는 그 레위기 말씀을 본문으로 읽었습니다. 자, 구약의 예배는 다 제사인데 여러분, 제사라 그래서 전부 짐승만을 제물로 드렸던 것은 아닙니다. 곡식을 비롯한 농산물을 제물로 드리는 제사도 있었는데 이를 소제라 합니다. 소제. 추수감사 제사는 소제였어요.
추수를 감사하는 예배니까 당연히 곡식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소제는 꼭 추수를 감사할 때만 드렸던 것은 아닙니다. 제사장 위임식과 같은 어떤 특별한 행사 때 소제가 드려지기도 하였고, 또 평상시에도 누구든 원하면 언제든 소제 드릴 수 있었습니다. 또 이 소제는 다른 짐승 제사 때 수반되어서 함께 드려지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의 제사들을 보면 그 제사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담겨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제사 자체가 참 감사의 조건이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제사에는 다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제물을 다 태워서 드리는 번제가 있었는데, 이것은 감사의 제사로 드릴 수도 있었고 또 죄를 용서받는 속죄의 제사로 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화목제가 있었는데, 이는 제물의 일부만 하나님께 바치고 나머지 고기는 사람들끼리 나눠 먹는 그 사람들 간의 친교와 잔치를 위한 제사였어요. 그 다음 속죄제는 말 그대로 이제 죄를 속하는 제사였는데, 계명을 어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죄를 범했을 때나 또는 율법 규정에 의해서 몸이 부정하게 되었을 때 이제 그때 죄를 속죄하기 위한 제사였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속건제인데, 속건제 역시 속죄제처럼 죄를 사함받는 제사였어요. 근데 왜 두 가지가 있느냐? 속죄제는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고, 속건제는 그러한 죄 가운데 특별히 그 남에게 재산상의 피해를 입힌 죄, 예를 들면 뭐 남의 집에 들어가서 도둑질을 함으로써 재산상의 피해를 입혔다든지, 뭐 강도짓을 해서 강탈함으로써 재산상의 피해를 입혔다든지, 뭐 이러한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가 속건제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아까 언급한 소제로서 유일하게 곡식을 비롯한 농산물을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자, 그런데 소제를 제외한 다른 제사들은 전부 뭐 소, 양, 염소 또는 비둘기 등의 이제 짐승을 제물로 드렸는데, 이 가운데 비둘기는 특별히 가난한 빈민계층을 위한 제물이었습니다. 비둘기는 산과 들에서 쉽게 잡을 수 있는 조류였기 때문에 굉장히 흔했고 가격도 아주 저렴했어요. 때문에 소나 양을 드릴 수 없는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도 뭐 얼마든지 비둘기는 뭐 부담 없이 드릴 수 있었습니다. 가난한 계층을 위한, 그들도 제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 아니겠습니까? 또 비둘기로 제사를 드릴 때에는 다른 짐승을 제물로 드릴 때는 다 몸통을 절단하고 이 각을 뜨는데 비둘기는 몸통 절단하지 않고 그 대신 날개를 찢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날개를 찢은 이유, 새가 이제 잘 타도록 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소나 양에 비해서 비둘기는 참 보잘것없잖아요. 그러한 보잘것없는 비둘기를 몇 배 좀 수북하게 크게 보이도록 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비둘기밖에 드릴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죠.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비둘기는 다른 제물들에 비해서 상당히 가격이 저렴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제물들과 굉장한 가격 차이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제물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정확하게 동일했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 태워드리는 번제의 경우 뭐 가장 비싼 소를 드렸을 때나 굉장히 싼 비둘기를 드렸을 때나 성경은 똑같이 이는 화제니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똑같이 선포했어요. 가난해서 비둘기밖에 드릴 수 없는, 인간의 눈으로 보기엔 참 보잘것없는 제사라도 하나님은 똑같이 인정하시고 받아주시고 평가해 주신다는 선포입니다. 은혜죠. 어찌 감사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배려와 은혜가 있습니다. 그게 소제입니다. 여러분, 소제는 물론 속죄의 제사는 아니에요. 속죄를 위해서는 아까 언급한 것처럼 번제나 속죄제 또는 속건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소제로도 곡식으로도 속죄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예외적인 경우가 있었습니다. 레위기 오 장 십일 절이 그것을 말합니다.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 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자. 여러분, 어떤 사람의 손이 비둘기에도 미치지 못할 때, 무슨 말이냐면 비둘기도 정말 사기 힘들 정도로 형편이 어려운 최극빈 계층일 때 하나님은 곡식으로도 속죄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가 비둘기보다도 훨씬 더 쌌기 때문입니다. 은혜죠. 사랑이죠. 아무리 가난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형편이 어려운 사람이라도, 이스라엘 그 누구에게라도 속죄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요, 배려죠. 사실 모든 제사가 다 은혜입니다. 죄를 해결하기 위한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이 가져온 제물에 대해서 뭐 제사를 드릴 수 있는 흠이 없는 짐승인가 아니면 드릴 수 없는 짐승 확인을 하고 합격 판정을 내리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먼저 그 짐승에 안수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짐승을 잡아서 이제 도살을 하죠. 자, 안수를 하는 의미는 두 가지, 전가와 대체입니다. 죄로 인해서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내 죄를 이 짐승에게 전가함으로 이 짐승이 대신 죽는다는 의미입니다. 이 자체가 은혜죠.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짐승이 죽을 수 있도록 하신 것 자체가 은혜 아닙니까? 만약 이렇게 안 했으면 우리가 진짜 죽을 뻔했지 않습니까? 은혜죠. 근데 이보다 더 기가 막힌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무엇을 말하려는지 다 짐작들 하실 겁니다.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죠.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심으로 나의 모든 죄를 다 전가받으셨습니다. 구약의 제물이 제단의 피를 다 흘림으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죄를 전가받고 대신 죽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다 흘리심으로 친히 제물이 되셔 다 흘리심으로 내 모든 죄를 다 전가받으시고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럼으로써 모든 제사를 다 완성하셨습니다. 은혜죠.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 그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오늘 이 자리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게 된 사람들입니다. 이 은혜 앞에 뭐 더 이상 또 무슨 감사의 조건이 필요하겠어요? 내가 감사하기 위해서 이것 외에 또 무슨 조건을 우리가 요구해야 되겠습니까? 이미 필요 충분 조건이 다 만족된 거 아니겠어요? 은혜를 깨달은 자는 감사할 수밖에 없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채우십니다. 믿음의 눈을 뜨시고 은혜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큰 은혜 가운데 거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우리 이루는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더 큰 은혜, 더 큰 감사의 조건으로 채움 받음으로써 교회 자체가 축복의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 더 크게 드러내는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